똥개라고 하겠어요. 국회 해도 너무해. 똥개라는 표현 이외에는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없어. 경기도 강화에 국회의원 연수원이 있습니다. 충분하지, 이거 가지고. 연수원을 그동안에 어떻게 사용했나 떠들어보니까 연수는 별로 사용한 게 없고 가족들 휴양지로 사용한 거야. 그런데 또 연수원을 만들어? 강원도 고성에다가 말이에요. 축구장 50배 크기의 연수원 400억 원을 쳐들여가지고 연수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무슨 염체로 연수원을 또 만들어? 민생법안 9천여 개를 쓰레기통에 넣고 무슨 연수원을 만들어? 형무소 갔다 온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무슨 연수원을 만들어? 군대 미필자가 그렇게 많은데 무슨 연수원이야? 금배지의 38%가 전과자래. 제 아는 친구가 여의도에 사는데 자주 국회 도서관을 간답니다. 가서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금배지 달은 국회의원 보기가 어렵대요. 어떤 때는 하루 종일 국회 도서관에서 책을 보는데 금배지 달은 놈 한 놈도 못 본다 이거야. 국회 내 연수할 때 많습니다. 초호화판 국회의사당 그거면 됐지 무슨 또 연수원을 두 개씩 만들어? 의원회관 멀쩡한 것을 2200억을 쳐 발라가지고 만들었어요. 땅값까지 합하면 1조 원이 됩니다. 여기에 국회의원 이 똥개마다 보좌관을 9명씩 거느려. 어떤 똥개는 자기 친척들을 보좌관에 집어넣었어. 이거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연수 갈 시간이 있어? 해외여행을 1년에 2번씩이나 다니면서 말이야. 그것도 1등 좌석에 KTX도 1등, 비행기도 1등. 이거 뭐 초호화파냐? 의원 나리가 떴다 하면은 서울 역장이 영접을 한대. 똥개가 외국 어느 공항에 떴다 하면은 거기 우리 대사관이 영접 나간대. 영접 받을 자격 있어? 국회가 전과자, 군 미필자, 소굴인데 빨갱이도 얼마나 많았어 거기에. 북한에다가 핵폭탄 제조비 엄청나게 퍼줘가지고 말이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험에 빠지게 만들어 놓은 그런 놈들이 지금 금배지 달고 웃으면서 국회의사당 들락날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똥개지. 국회의사당 본관에 말이야. 레드카펫 좋아한다. 레드카펫은 국빈이 오시면은 까는 게 레드카펫이야. 국회의원들이 뭐 잘난 거 있다고 말이야. 레드카펫 거기를 밟고 지나다니면서 보좌관은 얼씬도 못하게 한대. 그리고 전용 엘리베이터가 뭐 그렇게 필요해? 그러니까 똥개라고 그러지. 덴마크 국회의원들 자전거로 출퇴근합니다. 하늘과 땅 차이야. 국회의사당 입구에다가 자전거 주차하고 걸어서 들어가. 급료도 엄청나게 조금 받아.
그러면서도 덴마크 국민들 존경해. 한 사람도 국회의원을 똥개라고 부르지 않아. 부치현의 저 사람입니까? 정말 국회의원들 큰일 났습니다. 국민 세금 가지고 사기치는 놈들, 거짓말쟁이들, 별의별 말을 쏟아내고 있어요. 여북해서 대학 교수가 똥개라고 하겠습니까? 야, 이 똥개들아! 정신 차려! 무슨 연수원이 또 필요해! 망할 놈들. 죽어도 바로 북한에서 말이야, 핵폭탄 이렇게 계속적으로 실험하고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가고 있는데 핵 개발비 누가 줬어? 김대중이가 그랬잖아요. 막 퍼주면서 북한은 절대로 핵 개발 안 합니다. 제가 책임집니다. 무슨 책임져? 지금 국립묘지에 누워 자빠져 있는데 어떻게 책임져? 큰 문제야. 햇볕 정책은 핵폭탄 정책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개발 정책입니다. 이 사람들 대통령에 뽑아줬다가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아세요? 개성공단이 재개됩니다. 금강산 여행 재개됩니다. 퍼주는 게 다시 시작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핵개발, 미사일 개발, 신무기 개발하는 자금이 북한으로 흘러들어가게 돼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빨갱이들이 대통령 되면 이 나라 빨갛게 됩니다. 지금도 빨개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빨개지고 있어요. 요 핑계 저 핑계로 군대 기피한 놈들이 대통령에 출마하겠대. 수갑차고 구치소하고 법원 들락거리면서 한 놈들이 대통령에 출마하겠답니다. 이거 큰 문제야. 금배지 달고 초호화판 특혜 파티 벌인 놈들이 어떻게 대통령에 출마해? 못합니다. 나와도 절대로 찍어줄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찍어주지 않을 겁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북한 핵폭탄 개발 정책, 햇볕 정책, 이거 지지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수백만 명이나 돼요. 큰일 나요. 이게 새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의 핵개발, 핵실험, 공포 분위기 속에서 국민들이 엄청난 이런 충격을 받고 있는데도 계속 햇볕 정책을 포기했기 때문에 북한이 핵개발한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사드를 반대하고 이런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국립묘지에 잠들어 있는 김대중 파내야 됩니다. 이장해야 합니다. 역적이 애국자들과 함께 잠잘 수는 없어요. 언젠가는 파내야 됩니다. 성큼성큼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젊은 애들은 이 손가락으로 말이에요. 막 인터넷 두들길 거예요. 젊은 애들을 앞세워가지고 두들기면서 말이에요. 별의별 짓을 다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론을 뒤집고 호도하고 햇볕 정책 호도하고 북한이 우리의 조국이며 미군은 철수해야 되며 별의별 망발을 다 쏟아 부으면서 선거전에 돌입할 겁니다. 큰일 났습니다. 누구를 뽑아야 될까요?
기자의 제일 큰 죄악은 돈 처먹는 겁니다. 논설위원이 가장 죄악을 저지르는 건 돈 처먹는 거야. 주필이 돈 처먹는 거 이거 순 나쁜 짓이야. 되먹지 못하는 놈 같으나. 이제 대한민국 다 썩었습니다. 다 썩었어. 언론이 썩었는데 나머지 또 여북하겠어? 기자 왕이 돈 처먹는데 기자들 돈 안 먹었겠어? 참 슬프다. 이거 어디까지 갈 거야? 그러고 청와대를 까! 그러고 대통령을 까! 이 못된 놈들. 죽어도 하루 3천만 원짜리 요트를 탔어. 간도 크다. 2억 원짜리 초호화 여행을 다녀왔어. 이러고서 사설 쓸 수 있어 이놈아! 못된 놈 같은 이놈. 이렇게 초호화 여행 다녀온 놈이 이놈뿐이겠어? 또 있어.